오늘 잘 잡으시는데요? 아, 오늘 4마리 출발 좋습니다. 부장님, 오늘 어떻습니까? 왜 이래 컨디션 안 좋아 보이노? 어?
물이 너무 많이 갑니다.
물이 많이 가요?
네.
맞았다고요? 와, 이 많이 난리가네.
많이 난리.
지금 몇 호, 본드 몇 호 쓰고 있어요?
30.
30% 날린다고? 한번 열심히 흔들어 봅시다. 뭐 어떻게 되겠죠, 맞죠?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. 지금 몇 마리 됐어요?
네 마리. 사장님 세 마리 주고.
네. 네, 벌써 세 마리, 세 마리 줬고. 요 세 마리, 요 세 마리. 그리고 계속 흔들어 꼬셔야 되는데. 10m 히트! 오, 이렇게 말해서 괜찮네. 와, 좀 했습니다. 야, 1등인데. 여기가 말수 제일 많은 것 같은데? 아, 부장님 두 마리 축하드립니다. 와, 좋다, 좋다. 아, 살 좋다. 오. 저는 오늘 낚시를 거의 못했고요. 이제 angler 분들 잡은 거 조과 확인하고 그 위주로 한다고 오늘 제대로 쏘아 봤습니다. 그래도 틈틈이 해가지고 한 12마리인가 했거든요. 했는데 그건 다 손님들 다 나눠드리고 저는 오늘 손으로 갑니다. 자, 다음 주 보고 와가지고 다시 한번 제대로 영상 찍겠습니다. 그래도 뭐 오늘 뭐 그거 치고는 좀 나온 것 같은데 오늘 대가가 안 보여가지고. 자, 오늘 총 3,000원 초과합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